팬데믹 기간 중 최악의 인명피해를 겪었던 미 전역의 nursing home 요양원들이 포스트 팬데믹에는 극심한 인력난으로 문 닫을 위기에 내몰리고 있습니다. 전미 헬스케어 협회가 미 전역의 nursing home 760곳에 대해 설문조사한 결과 요양원들이 대부분 인력난과 비용 상승으로 폐쇄 위기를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응답한 요양원들의 73%는 문 닫을 위기에 내몰리고 있다고 답했습니다. 그중에서 매우 우려하고 있다는 답변이 26%였고 다소 걱정하고 있다는 요양원들도 47%에 달했습니다. 전국 요양원들의 87%나 극심한 인력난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그중에서 직원들이 매우 부족하다는 답변이 48%였으며 약간 부족하다는 39%였습니다. 인력 부족 현상이 올 들어 훨씬 나빠졌다는 답변이 33%나 됐고 다소 나빠졌다는 응답도 27%였습니다. 직원 인력난을 타개하기 위해 나선 요양원들의 거의 전부인 99%는 구인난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직원 구하기 매우 어렵다는 의견이 58%나 됐으며 다소 어렵다는 답변은 40%로 나타났습니다. 직원들을 충당하기 위해 대부분의 nursing home들은 임금을 올려주거나 보너스를 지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응답한 nursing home의 95%는 직원들의 임금을 올려줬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92%는 보너스를 제공했다고 대답했습니다. 이에 따라 전국의 nursing home 요양원들은 대부분 인력난과 함께 운영비 급등을 하소연했습니다. 요양원 운영비는 1년 동안 평균 41%나 급등했다고 nursing home들은 밝혔습니다. 결국 전체의 59%는 요양원 운영으로 손실을 기록했다고 토로했습니다. 34%는 마이너스까지는 아니지만 수익이 0에서 3% 사이에 불과한 것으로 답했습니다.